이거 내 거야, 양념장. 나 누나 해줘.
누나.
누나. 누나 해주세요.
무슨 이걸 먹어야지. 울어.
누나.
누나 밥 먹어.
못 파겠어. 봤다.
먹어봐. 엄청 맛있다.
음. 아, 이거 조금
엄마 근데 왜 누나 안 먹어?
맛있구만. 어렸을 때는 먹었는데 커서는 별로 안 먹고 싶다.
태우야.
징그러워서?
어렸을 때는 막 먹었는데 크니까 먹기 싫네.
난 맛있는데?
니는 맛있지? 나는 맛없다 이제.
엄마 누나.
눈알보다 살이 더 맛있다 나는.
맛있다.
응.
엄마 이거 들어갔어, 누나. 먹고 흘렸어요.
음.
내 누나.
눈알?
누나.
눈알. 눈알 먹을 것도 없다. 예전.
김밥 엄청난 조합이야. 여기는 아무것도 안 나와도 맛있다.
빨리 급하게 싸느라고. 뭐 메로나? 뭐?
음.
아빠 고기 나라예요.
국물도.
난 국물이 맛있다.
국물도.
국물이 아주 존재이구만.
국물을 안 보고 이렇게 밥에 비벼 먹어야지.
할 줄 모르나?
모른다 그래. 이렇게 만나면.
와, 곱게 자랐네.
우와, 엄청 신기해.
응.
열심히 따보도록. 난 손목이 아픔으로.
그럼 엄마는 어떻게 카메라를?
맛있는지 모르겠다.
나도.
소스가 부족해서 그런가?
파는 넣었나?
응?
살을 넣었나?
살이 두 개에다가 그렇겠지.
그러니까 맛이 없지.
아빠 이거 먹어봐.
먹어봐. 맛있어, 바삭바삭. 아, 갈증 난다.
1.5리터. 이거는 한 5,000원 하지 않나? 5, 6,000원.
그럴 거야. 5,000원 돈 하더라. 그냥 샀다. 병맥이 먹고 싶대. 근데 병맥은
병맥은 뭐가 문제인데?
양이 작고 무겁다. 들고 올라오면.
아,
아, 시원하다.
확실히 맛이 틀리네.
맨날 맨날 식비 아낀다고 싼 맥주만 먹고 맞지? 필라이트 사올까 말까. 진짜 필라이트가 싸더라. 펜 맥주 이런 거는 테라는 뭐 10,000원 돈이라면 필라이트는 그냥 2분의 1 가격.
필라이트는 이런 거 못 본 것 같다.
있다. 필라이트도 있다.
그
필라이트도 있더라. 필라이트도 사오고 싶었지만 오늘은 맛을 선택했다.
챙겨 넣어야지. 일어나, 빨리 가야 돼. 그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.
엄마, 이글루가 뭐예요?
얼음으로 만든 집. 얼음을 벽돌 모양처럼 만들어서 동그랗게 만든 거 있잖아. 이렇게 돔 형식으로 만든 거.
추운 곳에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집 다 지어요.
음. 맛있겠다. 햄버거, 햄버거.
그거는 긴 거네.
롱치킨. 해봐봐, 빨대 요즘 이래 삐뚤게 나오더라. 이렇게. 이렇게. 고장은? 왜?
콜라 흘렸어.
엄마 이거 좀 펴주세요. 롱 햄버거.
어?
저거 펴달래, 좀.
야, 이거 왜 좋노? 이렇게 안으로 접으면 된다, 이렇게.
와우!
응, 안으로. 우리 거는 통새우.
자, 접어라. 됐다.
와우!
음,
음.
맛있나?
음.
밥하기 싫어서. 가끔, 진짜 오랜만에 먹네.
오랜만에 햄버거 먹는다. 음.